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희귀하고 귀여운 아이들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 힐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카드 결제도 됩니다. 카드 하시고 싶으신 분은 카드 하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요 아이 아주 귀엽죠? 꽃이 너무 귀여워서 제가 좀 카메라를 바짝 들이댔어요. 꽃은 작아요. 작고 귀여운 꽃이에요. 근데 꽃이 오랫동안 피어주죠. 아프리카 식물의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꽃입니다. 요 아이 꽃도 귀엽지만요. 자, 요 꽃보다 요 몸통이 더 멋진 아이죠. 아, 몸통이 이렇게 계근으로 올라가죠. 둥글고 굵직한 몸통입니다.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이 아이는 화분에 심어진 채로 보내드려요. 화분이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좀 독특한 화분인데요. 약간 화분이 붉은색이 들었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치로 이 아이가 아주 멋있는 화분이에요. 자, 이런 아이 화분에 심어진 채로 10만원 보내드려요. 그 옆에 제가 세트로 놓아봤어요. 그 옆에 아이 오소나 링클리아나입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 귀여워요. 귀여운데 이 아이 몸통 좀 보십시오. 몸통이 굵어요. 굵은 식물이죠. 이 아이도 오소나 링클리아나. 자, 이 아이도 화분에 심어진 채로 10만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두 아이를 같이 하시게 되면 20만원에 갑니다. 화분에 담아진 채로 갑니다. 원래 이 화분이 시중에 잘 없는 화분이죠. 자, 독특한 화분입니다. 굉장히 화분이 견고해요. 이런 화분은 망치로 일부러 두드려 깨기 전에는 절대 파손될 일이 없습니다. 자, 이런 아이. 가마에서 1250도로 구워졌어요. 그래서 파손이 안 되죠. 굉장히 고열로 여러 차례 구워진 아이예요. 그래서 굉장히 견고하고 화분이 독특합니다. 자, 요 아이 10만원씩 세트에는 두 개 세트에 20만원에 갑니다. 한 아이당 10만원씩 갑니다. 화분에 담아진 채로 갑니다. 굉장히 예뻐요. 오소나 링클리아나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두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와 링클리아나 이렇게 풀분에 들은 아이들 보여드려요. 이 아이 오소나 링클리아나 구근이 굉장히 예뻐요. 둥그스르면서 구근이 좀 나이가 먹어서 위로 많이 올라왔고요. 아주 굵은 편입니다. 원래 미니종인데요. 아주 건강하고 예쁘고 사이즈 있습니다. 자, 이 아이 7만원 보내드립니다. 지금 꽃피려고 모두 준비하고 있죠? 오소나 링클리아나 7만원 보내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더 나가는 아이예요. 나이가 훨씬 많이 먹었어요. 이 아이는 12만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대단한 몸매를 지니고 있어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12만원 보내는 아이예요. 지금 이 아이요, 8cm 화분에서 넘치고 있어요. 8cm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 화분에서 이 아이가 엄청 오래 살아서 넘치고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위에 식물만 10cm 나옵니다. 10cm 되는 아이고요. 그것보다 이 몸통이 더 중요하죠. 몸통이 대단하죠. 자, 이 아이 클라비폴리아 12만원에 가요. 미라블입니다. 미라블. 요 아이 5만원에 가는 아이. 귀엽죠? 귀엽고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 5만원 가는 아이예요. 그 옆에 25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아주 멋지죠? 이런 아이. 25만원 가는 미라블. 자, 이런 아이 아주 좋습니다. 뭐 길이를 재기가 힘드네요. 자, 이런 아이 길이를 그래도 재볼까요? 길이가 이렇게 재면 10cm, 또 이렇게 반대로 재면은 14cm 이렇게 나와서, 자, 요런 아이 14cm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 25만원 보내드리는데요. 굉장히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이 나무 자체가 아주 굵어요. 굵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이런 아이입니다.
모양이 잘생겼어요. 25만원 갑니다. 미라블은 5만원부터 시작해서 여러 단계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을 얘기를 해주시면 그 가격에 맞는 아이로 사진을 또 보내드릴 수 있어요. 자, 미라블 많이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가격을 원하시는 가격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미라블입니다. 피어손이에요. 이 아이도 고목으로 자라죠. 고목에 이렇게 잎이 나와가지고 멋이 있는데요. 피어손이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고목이 굉장히 굵고 두툼해요. 그 맛에 이 아이 키워요. 멋진 아이입니다. 피어손이 7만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에요. 고목 맛이 아주 좋습니다. 고목의 이 느낌을 보십시오. 자, 피어손이 7만원 보내드려요. 칸드라브럼입니다. 이 아이 목대 좀 보십시오. 대단해요. 완전히 야생에서 온 그대로 그 맛이 다 그냥 그대로 녹아있는 아이입니다. 대단한 아이예요. 목대가 굉장합니다. 목대 두께가 10cm가 넘어요. 자, 요런 아이 대단한 아이죠. 요 아이 칸드라브럼인데요. 칸드라브럼 이렇게 한 몸통에서 이렇게 이두로 나와 있어요. 이 자리는 제가 엊그저께 이렇게 살짝 제거해줘서 구정잎을 띄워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있는데 요거 다시 이렇게 검정색으로 본연의 색깔로 되면 더 멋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요 색으로 갑니다. 그러면 더 멋진 아이가 될 겁니다. 칸드라브럼 11만원 보내드리는데요. 대단한 몸체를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 대단하죠. 이 밑둥에 굵기가 10cm가 훨씬 넘어요. 11에서 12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칸드라브럼 11만원에 보내드려요. 운카리나예요. 이 아이 대단한 몸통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주 멋져요. 운카리나 나이 좀 많이 먹었어요. 여름 되면은 이 아이가 꽃이 이쁘게 펴주는데요. 타닥타닥 붙어서 펴줘요. 지난 여름에 엄청나게 꽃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예쁘게 폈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 운카리나 사이즈 좋습니다. 약 4cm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4cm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더 나오겠네요. 5cm 나오네요. 5cm가 넘네요. 자, 이런 아이들 운카리나 4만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들여가시면 올여름에 꽃 많이 보실 거예요. 묵은 아이들이거든요. 자, 은카리나. 자, 이런 아이들 밑둥이 멋지죠.
4만원 보내요. 카카리오이데스예요. 카카리오이데스 8cm 화분에서 꽉 찼어요. 카카리오이데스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보통 이 카카리오이데스 보통 요 몸통 요 구 하나로들 파는 아이 3만원 4만원 하죠. 자, 요런 아이는 지금 전체가 다 한 몸이에요. 올해 나이 먹은 아이 11만원 보내드립니다. 카카리오이데스 묵은 아이입니다. 올해 묵은 아이 11만원 보내드립니다. 반데리에티에 예쁜 아이예요. 꽃이 예뻐요. 반데리에티에 이 아이는 꽃 피는 게 계절에 관계없이 펴요. 여름에는 꽃이 많이 피어주죠. 그런데 이 겨울에도 꽃이 피어줘요. 자, 반데리에티에 굉장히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오래 묵은 아이들이고요. 45,000원 보내드립니다. 반데리에테 사이즈 아주 좋고 수량도 많이 있습니다. 반데리에테 45,000원 보내드리는 아이 사이즈 좋아요. 지금 이 아이들 10cm 화분에서 오래도록 사는 아이들이에요. 10cm 화분입니다. 10cm 화분에서 오래도록 사는 아이들 45,000원 보내드려요. 반데리에테 수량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저렴하게 튼튼하고 건강한 아이 보내드릴 때 반데리에테 드려가세요. 여름에 꽃잔치 많이 벌려줄 겁니다. 사르코카울론 헤레이입니다. 꽃이 예쁜 아이죠. 꽃이 예뻐서 꽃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예요. 근데 굉장히 건강한 아이고 지금 현재 목대가 아주 굵어요. 아주 목대 굵습니다. 헤레이, 사르코카울론 헤레이. 꽃이 아주 우아하면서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추위를 좀 타요. 자, 받으시면 거실 쪽에 놓으셨다가 봄 되면 밖으로 나가면 아주 아주 예쁜 꽃 많이 보여줘요. 10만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건강하고 목대가 굵은 아이들입니다. 사르코카울론 헤레이 10만원에 보내드려요. 이 아이 참 비쌌던 아이예요. 제가 수량도 많고 여러분들 많이 분양받으시라고 착하게 보내고 있어요. 예전 가격, 비싼 가격에 사신 분들은 조금 그렇겠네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궁금하시죠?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여기서 위에서 꽃도 예쁘게 펴져요. 꽃이 화려해요. 비스피노숨입니다. 사이즈 큼직해죠? 자, 이 아이 40만원 보내드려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개근이 대단하죠? 자, 개근이 지금 10cm 나와요. 이 아이가 10cm 나오고 키는 자, 한 16cm 나오는데요. 자, 이런 아이 40만원 보내드립니다. 10cm 나오네요. 자, 여기는 10cm. 뿌리 아주 튼튼합니다. 40만원 보내드리는 아이. 꽃이 굉장히 화려하죠? 비스피노숨입니다. 아주 건강해요. 굉장히 건강하고, 자, 몸통 한번 보십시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비스피노숨입니다. 암보 bombensi스라는 아이죠. 이 아이는 옆으로 이렇게 사방으로 뻗어가면서 커져요. 구근 좀 보십시오. 아주 구근이 큼직해져. 이 아이 꽃이 짤짤하고 예쁜 꽃이 펴져요. 귀여운 꽃입니다. 자, 이런 아이 35만원 보내드려요. 아주 사이즈 좋은데요. 잎도 멋지게 이렇게 예쁜 잎이 있어요. 암보 bombensis 35만원 보내드립니다. 구근이 대단히 멋이 있어요. 자, 그러면서 사방으로 쭉쭉 뻗어가면서 자라는 모습이 또 좋아요. 꽃도 예쁘게 펴주고 암보 bombensis 35만원 보내드립니다. 좀 더 큰 사이즈 있어요. 이 사이즈 많이 차이나는, 지금 현재 사이즈 차이가 많아요. 이 아이 45만원 보내드립니다. 암보 bombensis 멋집니다. 45만원 보내드리는 아이 7cm 나와요. 7cm 나오네요. 자, 이런 아이 45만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멋져요. 나이가 훨씬 많이 먹은 만큼 더 멋이 있어요. 구근이 더 크고 아주 포스가 대단합니다. 암보 bombensi스였어요.
은사환 대품입니다. 실생으로 자란 아이 꽃 준비하고 있죠. 자, 요 꽃 준비들 다 하고 있어요. 요 꽃이 피고 나면 그 다음 또 옆에서 또 필 거예요. 계속 피워줄 겁니다. 자, 은사환 대품입니다. 실생 자란 아이 35,000원 보내드려요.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현재 15cm 화분에 서 있어요. 자, 은사환입니다. 옹옥 변이로 된 아이예요. 옹옥 변이 실생아이라 굉장히 야무딱져요. 굉장히 옹골지죠. 자, 이런 아이들 2만원 보내드립니다. 꽃은 잘잘한 꽃이 피어줄 거예요. 진한 분홍색으로 핍니다. 옹옥 변이 2만원 보냅니다. 레드파이 큰 사이즈예요. 레드파이 빨간색 꽃 펴주죠. 25,000원 보내드리는데 사이즈 큼직한 아이예요. 레드파이 10cm 나오는 아이고요. 요런 아이는 똑같은 레드파이인데도 옆으로 또 더 길어요. 15cm 나오네요. 값은 같아요. 25,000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대단하게 식구가 많아요. 아, 이 아이는 아예 15cm가 넘네요. 자, 이런 아이. 자, 레드파이 25,000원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화분은 20cm 화분입니다. 대단한 아이들 25,000원 보내드립니다. 꽃이 타닥타닥 붙어서 피어줄 거예요. 이 화분이 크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제가 멀리서 찍었어요. 조금 가까이 대드립니다. 종이가시 선인장이라는 아이죠. 가시가 이렇게 넓적해가지고 부들부들한 가시예요. 찔리지는 않아요. 종이가시 선인장 이 아이 10,000원에 드립니다. 요즘에는 이 종이가시 선인장이 좀 희귀해졌어요. 예전에는 좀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단종이 되다시피 해가는 그런 선인장입니다. 10,000원 드려요. 그 옆에 아이 8,000원 드립니다. 종이가시 선인장. 예쁜 화분에 깔끔하게 분갈이 해놓으면 멋진 아이인데요. 저는 분갈이를 안 한 상태로 보내드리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또 이런 물건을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화분에 분갈이를 하실 건데, 제가 여기서 굳이 다시 또 분갈이를 해서 보내면 이 아이가 자꾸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분갈이 안 하는 상태로 그 아이가 있던 상태로 보여드리고 있던 상태로 보내드리고 해죠. 자, 이 아이들한테 최소한의 스트레스를 최소한 줄이려는 그런 의도입니다. 자, 예쁘게 보이려면 저도 이 아이 분갈이 해서 위에다가 화장도 싹 올리고 그렇게 예쁘게 해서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그것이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이 생각이 되기에 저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 아이 종이가시 선인장 5월달에 분갈이 하시면 아주 멋지게 자라줄 거예요. 8,000원, 10,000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예요. 이런 아이들도 모두 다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분갈이를 다시 해서 조금 큰 화분에 옮겨서 얘들 겉에 화장도 싹 올려서 그렇게 보여드리면 깔끔해 보이고 더 예뻐 보일 수는 있으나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서 또 분갈이 하실 거잖아요. 자, 이중 스트레스를 안 주기 위해서 저는 그대로 이 아이들이 있는 그대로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프리카 식물도 똑같아요. 아프리카 식물도 될 수 있으면 분갈이를 안 한 상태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상아환이에요. 상아환 꽃이 아주 가을까지 피워주죠. 여름에 피워주고 그 다음에 가을에 피워주고 그래요. 여름에 걸쳐서 가을까지 피워주는 거죠. 자, 상아환 요 아이들 다 실생입니다. 굉장히 또랑하죠. 자, 실생입니다. 10,000원씩 보내드려요. 무자왕관용이에요. 노란 꽃 피워줄 거예요. 꽃 필 나이 다 이미 된 아이들이에요. 근데 여름에 펴주죠. 무자왕관용 사이즈 좋아요. 20,000원 보내드려요. 가시가 별로 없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무자왕관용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요 정수리에서 이쁘게 꽃 펴줄 거예요. 이 아이는 다른 선인장에 비해서 좀 자라는 속도가 좀 빠릅니다. 자, 이런 아이 무자왕관용. 자, 무자왕관용 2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아이고, 요옥이에요. 요옥. 이 아이 큼직하게 자라는 아이죠. 요옥. 15,000원 보내드리는데요. 노란 꽃이 아주 오랜 기간 펴줘요. 요옥입니다. 루비 빨간 자주색감의 몸통이 1년 12달 요 색감을 유지하고 있어서 귀여워요. 루비 지금 꽃 피려고 다들 준비하는 아이들 10,000원에 보내드려요. 2두 1댁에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 꽃 필 준비 다 지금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루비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서 힐링 시간을 가졌어요. 키우고 싶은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고요. 자, 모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